안녕하세요. 복지 두배로 TV입니다. 1조 5,400억 원에서 2조 262억 원으로 역대 최대폭으로 인상된 예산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예산이 어떻게 활용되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야겠죠.
복지 두배로 TV.
정부가 초고령 사회 및 신노년 세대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방편으로 2024년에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최대폭으로 확대 시행하는데 총 103만 개의 일자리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보건복지부는 올해 12월 29일까지 2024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사업단으로 나눠 모집하고 있으며 이는 지자체 여건에 따라 모집 시기 등이 상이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세 가지 지원 사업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려 볼까 하는데요. 공익활동형은 공공시설 청소나 거리 청소, 초등학교 급식 배식 지원이나 학교 주변 교통지도, 경로당이나 무료급식 봉사 등의 일을 주로 맡아서 합니다. 나온 자료를 보면 하루 3시간 한 달에 10일 정도 일을 한다면 평균 11개월 동안 월 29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초등학교 아이돌 봄 서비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공공기관 행정지원 등의 일을 맡아서 하고 있고요. 평균 11개월 월 60시간 근무에 주휴수당 포함하여 76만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민간형인데요. 이는 우리가 스타벅스 DT점 앞 보행자 통행 안내 등 거의 알바 형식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협력업체가 이렇게 노인 일자리 창출을 만들어낸다면 인건비 일부를 지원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눈여겨볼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시니어 인턴십 제도입니다. 이는 3개월간 인턴으로 일을 한다면 참여자 1인 기준으로 월 40만원씩 6개월간 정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취업 알선형이나 고령자 친화기업에 완전하게 재취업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과거 경력이나 본인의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한 일자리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가지 유형 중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하고 있는 공익활동을 예로 들어보자면 이렇습니다. 소득 인정액이나 세대 구성, 참여 경력 등을 선발 기준표를 통해 점수를 배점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 선발하기 때문에 지원자가 많다면 경쟁이 생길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고 알아두세요. 특히 이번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참여자를 무려 6,053명이나 모집하는 지역구가 있는데요. 오는 6일부터 15일까지 경기 시흥시가 어르신들 사회참여 기회 제공 및 소득 보충을 위해 모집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자리가 어디서 어떻게 공고가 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내 지역구만 찾아낸다면 바로 이런 노인 일자리 공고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노인복지관, 대한노인회, 시니어클럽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복지로 홈페이지나 노인일자리여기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사이트 주소는 영상 아래 더보기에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노인 일자리 제도에 대해 빠르게 알려드려 봤는데요. 해마다 늘어나는 노인 일자리 제도는 분야와 종류도 그만큼 다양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제도는 부모님 세대의 건강하고 더 행복한 노후를 위해 많은 홍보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부모님이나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이상 복지 두배로 TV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보기만 해도 복지가 두배로 높아지는 확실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